더 만나 암송 말씀 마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이하러 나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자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호산나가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신가요? 호산나는 우리말로 하면 우리를 구원하옵소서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의 뜻도 바로 구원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 골고다 언덕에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라고 외칠 만한 다른 이름이 예수님 말고 또 있을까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오늘 하루 다른 곳에서 나의 살 길을 찾지 말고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의 길 되심을 믿고 찬송하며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아멘.